예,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저희가 차량을 한 대 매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 매입할 차량은 07년 올뉴 마티즈 차량입니다. 07년 올뉴 마티즈. 주행은 지금 한 4만 3만 정도 한 걸로 알고 있고, 예, 매입 가격은 저희들이 마티즈 07형의 상태가 뭐 괜찮다 싶으면 매입하는 금액은 한 70만원 정도 매입을 합니다. 예, 지금 매입을 하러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뭐 차량을 딜러가 어떻게 매입하고 뭐 마진은 얼마 정도 남는지 뭐 그거에 대해서 공개한 영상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으로 지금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마티즈 차량은 매입을 했습니다. 예, 자동차 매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압류라든지 저당 이런 걸 조회해보고 아무 그런 게 없으면 자동차 매도용 인감을 떼게 됩니다. 예, 아무 동사무소나 신분증만 가지고 가시면 자동차 매도용 인감을 떼면 되거든요. 예, 매도용 인감도 동사무소에서 뗐고, 예, 차량을 인수해서 차량을 인수하면 저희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이 차량을 매입했을 때 이제 차가 좀 뜬다든지 뭐 그런 증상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리할 부분은 수리를 하고, 뭐 도장할 부분은 도장을 하고, 간격이라든지 이런 점검을 다 하고 난 이후에 판매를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정비소에 이 차량에 수리할 부분이 있는지 정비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예, 정비소로 가겠습니다.
아이고야, 차 안 좋은데요?
예?
차 안 좋아.
이 뭡니까?
엔진오일도 새고 미션 오일도 새고.
아,
예, 이건 TC 나갔어요. 토크 컨버터 나갔고.
컴퓨터에?
토크 컨버터라고 미션 안에 컨버터 있거든요. 그래도 나갔고.
예, 정비소에 갔는데, 그냥 저는 이제 차량 진동 정도로 생각했는데, 지금 미션 쪽에 누유가 심하고 차량 떨림이 있고, 예, 후진열 때 약간 진동이 있었는데, 지금 미션을 수리해야 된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머리가 아픈 상황이죠. 예, 이 미션 수리비가 한두 푼이 아니라서, 예, 현재 저녁 7시입니다. 예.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미션 쪽이 조금 안 좋아서 정비를 받다가 미션 보면 컨버터라고 있습니다. 컨버터. 미션 컨버터를 교환했습니다. 미션 컨버터를 교환하면서 미션 오일도 당연히 교환했고, 그러면서 미션에 대한 정비를 했죠. 미션에 대한 정비를 했고, 그 다음에 이게 진동이 조금 있어가지고 미션 미미를 교체했습니다. 미션 미미를 교체하면서 엔진 오일도 교환했고 부동액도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정비를 끝내고 이제 차를 빼려고 할 때 그 세라모다라고 하죠. 시동 걸 때 다다닥거리는 거. 세라모다도 좀 안 좋아서 세라모다도 신품으로 교환을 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007년 올뉴마티즈 이 차량의 적정 판매가는 150만원 정도인데 벌써 원가가 판매가에 한 몇십만원 정도 넘어가죠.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판매를 해서 손해를 보고 파는 차량입니다. 예. 딜러들이 차량을 매입해서 수리비가 너무 많으면 차량을 그 상사 이전하지 않고 차주한테 전화해서 뭐 매입을 취소한다든지, 안 그러면 그 매입 가격을 갖다가 어느 정도 수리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돈을 다시 뭐 차값에서 돌려달라고, 안 그러면 차량 가격을 더 작게 주기도 합니다. 예, 근데 박 부장은 뭐 제가 안아서 수리비가 많이 나오더라도 저는 뭐 고객하고 그것도 약속이니까 저는 뭐 제가 다 안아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박 부장 빼고는 다 돈을 버는 겁니다. 왜냐하면 차주 입장에서는 미션이 안 좋은데 그걸 감안하지 않고 제가 매입을 했기 때문에, 모르고 매입을 했기 때문에 매입 가격이 금액적으로 얼마를 더 받은 게 되는 거죠. 안 그러면 폐차를 해야 되는 뭐 이런 상황까지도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정비소에서 정비 비용이 뭐 나오니까 정비소에서도 수익이 발생을 하죠. 그 다음에 광택집하고 도장집에서도 또 수익이 발생하겠죠. 그 다음에 저희가 성능보험을 가입해야 되니까 그 성능검사할 때 성능장에서 또 수익이 발생하겠죠. 그 다음에 이 차량을 상사로 이전할 때 저희들 상사 입고비가 있거든요. 뭐 상사에서도 수익이 발생하겠죠. 예. 박 부장 같은 경우에는 시간 들이고 돈 들이고 만약에 150에 판다고 봤을 때 손실이 한 20에서 30 정도 발생을 할 겁니다. 예, 뭐 그렇다고 차주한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고, 여러분들 뭐 중고차들은 저한테 팔면 뭐 200만원이 남는다, 300만원이 남는다 그렇게 쉽게 얘기하시는데, 오늘 제가 지금 촬영한 영상은 뭐 연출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예, 중고차들이 차량을 매입해서 수리비가 너무 많이 들면 실제로 자기 돈 들여서 파는 경우도 생깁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